우와, 진짜 작다. 와, 코 짱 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안경 중지로 올리면 진짜 편해요, 진짜로. 아, 그거 맞죠?
돌핑구 머리 진짜 해바다 기름지고 옳잖다 옳잖아. 이게 에센스라는 생각 안 해봤니? 보라, 이거 다시 진짜 기름이. 자, 오늘은 떡국을 만들어. <laughs> 야, 얘도 감정이 있어. 너 이러다가 터진다.
아, 예, 예.
훌륭하군요.
안전하네요. 잠깐 안전을 위해 스턴트맨이, 예, 숙련된 스턴트맨이 불을 좀 켰습니다.
아, 아 제가 스턴트맨이었군요.
예.
자, 곰탕 몇 인분이야?
몇 인분? 이 인분!
이 인분. 딱 부어주면 되겠다.
그리고 모자르면 물을 좀 부어주면 된다.
예. 어? 요리를 그래도 일가견은 없지만 꽤나 식견은 있는 사람인가 봅니다.
아, 예, 뭐.
예.
짜면 물을 넣으면 되고, 싱거우면 졸이면 된다. 혹시 저는 앉아있어도 되나요?
아유, 재밌긴 하네요.
<laughs> 아니, 계속 서있고 싶진 않으니까, 나는.
자, 이거 대파나 좀 썰고 있으세요, 그러면.
아, 뭐야. 아, 전 보조 역할이었군요.
아, 당연하지.
아, 저는
아니, 뭐 혼자 와서 뭐 먹을 생각이었어?
저는 외로운 식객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요?
심사위원은 앵두들이고.
이 사람들 맛을 못 보는데 어떻게 심사를 해요? 씻고 와야 되죠?
예, 씻고 와서 잘라.
네, 씻고 왔습니다.
빠르네. 꿀집이구나. 그래, 양파도 원래 손질 양파를 사려고 했다만 양파가 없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워터한테 시키겠습니다. 자, 하나 정도.
아, 오마카세 집인 줄 알았는데 <laughs> 무인 가게였네.
<laughs> 밀키트점입니다만은.
아, 무인 셀프존이었네.
예.
당했네.
칼솜씨 한번 볼까요?
어떻게 굵기는 어느 정도 해드릴까요? 얇게 해드릴까요? 조금 적당히.
얇게가 아무래도 좋죠.
이거 그거 없어요? 미끄럼 방지? 나 굵게 자라서 집에서. 자, 파는 이 정도만 먹을까요?
자자자.
자, 한번 봅시다. 자취 구년철. 얇은 게 좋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왜 얼마나 얇길 바래? 어?
나는 거의 슬라이스로 하는 줄 알았죠.
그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예? 물이 좀 끓는데. 자, 이 정도면 됐어.
네, 둘 다 엉망이네요.
<laughs> 떡국 떡은 제일 마지막에 넣어야 됩니다.
왜요?
떡이 제일 얇기 때문에 늦게, 늦게 익기 때문에.
아, 만, 아, 만, 만두가 있었어요?
예, 아, 떡 만둣국인데 당연히 떡 만둣국입니다.
떡국이라며요.
자, 근데 사골 국물이 생각보다 좀 작은 것 같아서 물을 좀 넣고 시작하죠.
네.
물을 한 이분의 일 정도만, 이 정도. 그리고 또 저의 비장의 네, 소스가 하나 있고요.
그건 왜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죠?
자, 또 워터원이 또 만두만 먹는다면 또 지랄할까봐. 네.
아니요, 그냥 만두랑 떡만 있어도 되니까 만만 있게 해주세요. 뭐
양지 샤브샤브까지 이거 넣으면 기가 막히거든요. 이건 어디에 넣어도 맛있어요. 자, 제일 먼저 익어야 될 왕만두 먼저 넣어줍니다.
왕만두부터, 그렇죠. 예, 왕만두부터 넣어야죠.
하나, 두 당 두 개씩?
예, 두 당 두 개씩. 이렇게.
자, 물만두도 가져왔는데 물만두는 조금에 넣어, 좀 이따 넣어주고 교자만두 넣어줍시다. 우리 건 안 만듦? 아, 맞네. 아, 우리 앵두들 것도 하나 또 만들어야 돼. 워터원아. 만들자. 자, 곰탕 하나 추가. 그래, 야, 신정인데 우리 같이 먹고자 하는 건데, 어? 우리 것만 할 뻔했네. 자, 좀 끓여주고요. 왕만두 어디 갔냐? 가져갔냐? 빨리 앵두들 것도 넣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꽁꽁 싸놨는데 <laughs> 기껏.
너무 싸놨어. 빨리 풀어. 우리들 것만 맛있게 익고 있다고.
자, 기운이 갈 겁니다. 오마카세인 줄 알고 왔는데.
우리는 두 당 두 개씩, 앵두는 한 명당 만두 네 개씩. 어, 어, 안 넣어.
그래, 어, 아니 이거 음식 낭비야. 지옥 가서 나중에 다 비벼먹는다?
그래 그래 맞다 맞다.
난 돌핑구가 만든 건 뭐 지옥 가서도 비워먹고 싶지 않아. 아무리 지옥이라지만 너무한 거 아니냐?
자, 교자만두 조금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두당 하나씩 맛만 보게.
그래, 맛만 봅시다.
교자만두는 여기 들어가면 맛없어. 아! 떡폭탄에 이은 만두폭탄. 자, 조수. 육수, 고기 다시다를 사왔는데 양지 샤브샤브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안 넣어도 된다마는 다시마 조금 들어가는 게 풍미가 살아요. 제가 치킨 스톡도 넣을까 했다마는 그건 좀 참겠습니다. 예. 일단 끓길 좀 기다리죠. 자,
이런 거 좀 미리 준비를 해오세요. <laughs> 야, 백선, 백종 선생님 올 때, 자, 잠깐만요 여러분들. 끓는 거 잠깐 두고 막 양파 까러 가진 않잖아. 뭐 써는 것까지 이해해.
에, 야, 백종원 선생님 옆에 세수대야가 있어. 그래서 양파 그냥 그대로 팍 해서 바로 한다고.
아니, 내가 갖다 놓은 거 갖다 놓은 거야. 다음에는 그렇게 해달라고요.
꿀팁! 여기를 잘라주고요.
예.
여기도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기를 상차를 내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벗기면 깔끔하게 벗겨져요.
이 마지막 겉에는요.
어, 드세요 그러면.
아, 아프리카에는.
근데 떡국에 양파 넣음? 아, 조금 들어가야 시원하지. 그래서 반 개만 넣을 겁니다.
네.
예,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맛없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양파를 길게 썰어줘야 돼요. 이, 예, 그런 느낌.
그렇죠. 짬뽕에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칼질할 때 신중히. 됐다. 자, 이만하면 뭐
에이, 떡국치고 많이 들어가는 거죠. 예.
보이시죠? 이 정도 두께.
아니, 걸들입니다 대부분.
자, 이제 양파 좀 넣어줍시다. 이런 거는 네, 맞죠.
양파 일찍 넣는 편인가요?
이건 좀 물러야 맛있어. 이 아삭아삭하면 단맛이 좀 안 나거든요. 왜 이렇게 불안하냐? 자취 구 년생입니다. 혼자서 요리한 지가.
구 년생이요?
자, 그리고 다시다를 이때 살짝 같이 넣어줍니다.
어느 정도 넣어야 되죠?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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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꼬집?
거의 한 티, 한 티스푼?
어, 이 티스푼은 좀 크네.
아, 얇게 들어가서 그렇지. 이제 딱 됐다. 이제 한 티스푼이다.
다시다국을 먹겠네요 저희는 오늘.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삼삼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국간장을.
자, 그러면은 잠깐 간을 볼 수 있는 그릇 같은 거를 좀 뽑아봐요.
아, 좋죠.
자자자자. 이 치, 치.
씻어온 거 맞지?
네? 씻겨 있던데요?
그럼 너가 먹어.
네?
아 잠깐만요. 저 어, 뭐 두고 왔어요.
음. 냄새는 일단 떡만둣국 합격. 그죠?
네.
먹어도 됩니다. 아니 맛있네.
<laughs> 어 빨리 파 넣죠 그러면은.
자, 이제 여기에 계란 지단.
지단을 한다고요?
아니요, 예, 풀어서 끝에 이렇게 넣어야 되기 때문에.
풀어서 하겠다고요? 예.
자.
자, 풀어올게요 그러면 이거.
<clears throat> 아, 편하네요. 요리 쉬운데요? 그리고 저는 살짝 칼칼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고춧가루도 좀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 큰술 정도. 아, 됐다. 예. 고춧가루 좀 넣었어요.
떡국이에요? 아니 아니 이거 그거예요.
고기?
그냥 어, 식당에서 어, 떡국 떡국 하나 주세요 했는데 갑자기 김치만두 떡국이 나와가지고 에이 이게 더 맛있어, 난 이렇게 더 좋아해.
아니 아저씨 이게 떡국이 맞아요.
이게 뭐가 달라? 네, 일단은 계란 다 풀었습니다.
<laughs> 얼큰이 떡국으로 합시다.
그냥 떡국이 아니에요. 떡국에 대한 모독입니다 이거는. 나중에 장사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저 장사 안 할 건데요.
뭐요?
응? 네, 고춧가루 좀 걷어내게요.
왜요? 섭섭해요?
아니요, 아니요.
계란은 언제 넣으세요?
계란 마지막, 제일 마지막에.
그냥 살짝 얹는 느낌이에요?
예. 자, 보글보글 익어라. 자, 이제 물만두 조금 들어갈 차례. 자, 두 단 몇 개씩?
물만두는 작으니까 네 개씩 합시다.
네 개씩 두 단.
고기는 언제 넣으라고 하는데 고기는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멘트도 안 하고 쳐넣었나요?
네가 옆에서 개쫑알쫑알 코사이 넣을 때 몰래 넣었습니다. 뭐라 할까봐. 이만하면 됐어.
그래서 떡은 언제 넣음? 이거 물에 불리지도 않은 떡인데.
이제 넣어야죠. 마침 뜯을 참. 저만의 계획이 있어요. 가만히 좀 있어 보세요. 예?
아니 아저씨 이게 차돌 잡탕이지 무슨 떡국이에요.
어허, 어차피 여기에 계란 얹으면 똑같습니다. 자, 종...
맛은 왜 이렇게 많이 보는 거야? 이거 개새끼 이거 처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막 또 처먹는 거 봐 이거. 유통기한 임박한 게 아니라 어제 사온 것들이에요. 다 어제 사온 것들.
아, 끝장났다.
또 쳐넣어?
자, 아까 한 티스푼에서 살짝 모자란 삼분의 이 티스푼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좀 더 넣어줘야 됩니다. 자, 많이 안 넣었어요. 몇 가루씩 떨어뜨린 저의 그 날렵한 손동작으로.
또 맛보게? 야, 만두도 하나 그냥 건져서 맛봐라.
아유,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에, 에, 그래, 그래 돼요.
그럴, 그래도 되나요? 예.
젓가락도, 젓가락도.
아, 아 들어가는 거 보니까 익었다 이거. 음.
오.
불신. 여기는 불신지옥입니다, 여러분들.
타원아 그냥 튀어라.
도망가고 싶긴 하네 오늘.
자, 이제 슬 떡을 한번 보면, 아,
튼튼하죠. 탱탱하죠. 어우, 질겨.
이제 어, 어, 부드러워. 그래서 일 분 삼십 초만 더 익히면 됩니다.
<laughs> 야, 일 분 삼십 초만 더 익히면 되는데 <laughs> 어떻게 부드러울 수가 있어.
음, 맛있다.
어, 지금 뭐 차 지나가는 소리 나는데 타이어 소리가 나는데요?
음.
타이어 소리가?
음, 아니요, 아니요. 자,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계란 언제 넣는 거예요, 그래서?
계란 이제 정말 마지막에 거의 진짜 도포하듯이 페인트질 하듯이. 자, 일 분 삼십 초 동안 기다리죠.
한국 전통 음식 떡국이 살짝 망쳐지는 것 같아서 저는 마음이 아프네요.
자, 일 분 삼십 초 지났죠? 네, 손놀림이 중요합니다.
아, 예, 보겠습니다.
예.
아, 잠시만요. 어, 짧음. 보여주세요, 그래도. 아우, 개느리네 저거. 아, 그래, 그래요.
끝, 깨끗, 깨끗, 깨끗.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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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도, 망, 쳐.
재료 살 돈으로 배달시키지 그랬니?
이, 이, 이거예요?
그건 제 거고 파 담근 건 워터원 겁니다. 아, 이제 참기름으로 좀 변명을 장식하고.
아,
근데 진짜 조금 뿌려야 돼. 참기름이 많이 뿌려지면 맛이, 맛을 해쳐요.
어, 참기름 맛만 나지. 그래, 그래.
예.
그건 알고 있습니다.
아따, 약불로 바꿔주고. 비주얼, 비주얼 지기죠.
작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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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겠어.
국간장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짤 것 같다.
예.
아니, 비주얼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선이 좀 짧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불을 싹 꺼주고요. 후추랑 깨를 조금 뿌려주고요.
어, 통깨를 그냥 시원하게 넣으시네요.
예, 고소하게. 후추도 진짜 조금. 아, 너무 좋다. 수저, 수저. 너 손으로 먹을래? 아니면 수저로 먹을래?
수저요. 야, 앵두분, 앵두분들 숟가락도 가져왔네 이거. 싫다고 불고기 해줘. 미안합니다. 과연 오늘부로 어떠한 신뢰관계가 형성이 될지 아니면은 영원한 불신지옥에 빠질지는.
자, 여기 앵두들 거.
자, 앵두분들, 자, 맛있게 드세요.
아휴, 이천이십삼 년이 밝았는데 떡국 한 술 안 뜨고 이렇게 가면 어떡합니까?
어디 갔는데요?
아휴, 본가에 갔잖아요, 다들.
음,
우리 옆에 있을 땐 언제고 좋다고 좋다고 할 땐 언제고. 자, 비주얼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라라따. 라면인데 <laughs> 떡만둣국이.
만두에, 아니 라면에 뭔가를 마구마구 넣은 그런 느낌이에요.
얼큰이 떡만둣국 제가 또 한번 만들어 봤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맛있게 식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먹어봅시다.
평가하시죠.
일단 만두만 먹어가지고요. 자, 그냥 떡의 한 말랑함을 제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드셔보시죠 빨리.
음, 좀 아슬아슬하긴 한데
웬만한 배달집보다 낫다. 누가 만든지 모르겠다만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자취는 구 년 차인데 요리 실력은 아홉 번 유튜브 본 것 같음.
백종원 레시피 아홉 번 본 거면 구 년차보다 더 잘할걸요?
그건 맞지.
뭐 어떠한 레시피도 참고하지 않은 제가 평소에 만들던 대로 만들었을 뿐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따라서. 들어간 건 몇 개 없어. 만두 몇 개, 후추, 참기름, 대파, 양파, 다시다, 끝. 제일 중요한 사고곰탕.
근데 이것은 진짜 맛이 없을 수 없긴 한데 뭐 네가 뭐 간을 뭐 제대로 했니 뭘 했니 계속 막.
대충 하고 저 잘했죠?
네.
<laughs>
오뚜기야 고마워.
여러분 왜 못 드세요? 자, 양지 한 입 줄게. 음,
떡국을 끓여왔는데 왜 먹질 못하는.
속상해라.
아, 안 먹는다고. 사춘기가 됐네. 사춘기가 됐어.
아이, 맛 덥네요. 어, 메뉴 추가하는 거 봐. 그래요, 이거예요.
아유, 배고파서 먹는다. 배고파서.
진짜 요리는 평가로 듣는 게 아니라 한 그릇 추가로 받는 겁니다.
아, 너무 좁게 퍼가지고 제가 못 먹을 음식일 줄 알고.
아, 다 먹어, 다 먹어. 음, 다음엔 뭘 해보지?
소고기 오마카세 뭐 그런 거 없나요?
아니, 앵두들 왜 먹지 못해? 응? 아유.
누가 뭐 발 씻는 대야에다 먹어.
이거 우리 엄마가
발 씻으신대요?
아니, 제가 말렸습니다. 씻으시려길래.
어, 엄마 내 밥그릇이야 그랬어요?
재수없게 수저 꽂아놓은 음식을 누가 먹어요? 꽂아있는 수저 제가 또 먹으면 되죠. 내 수저잖아 그러면.
네 수저로 먹는 것만큼 더 부정타는 일은 없다. 다 긁어 먹자. 만두 하나 먹을래 니? 큰 거?
아, 됐어, 너 먹어. 나 많아. 음. 아, 앵두들 안 먹어서 나 오늘 이번 생 다이어트 망했네.
어.
<laughs> 다 먹었다.
그건 뭐예요? 훈이에요?
아니요, 강호동 선생님께서 라면 다 먹고 하신 거예요.
그건 몰랐네요 제가.